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역시나 제약바이오 업종들의 분위기는 좋지 못했습니다. 자, 제가 제약바이오 업종은 지금 당장에 어떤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만한 그런 욕구가 없다. 지금 우리가 실적주들 경기 회복 국면에서 전방산업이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나타내줌에 있어서 밑에 낙수효과를 볼 수 있는 기업들만 잘 공략을 하더라도 중소형주들 그런 것만 잘 파고 들어가도 정말 큰 시세를 잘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물론 실적을 갖고 있는 셀트리온 형제들도 잘 안 가는 마당에 어떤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지금 강세를 보일 수 있을까요? 근데 오늘은 이제 또다시 우리 진단키트라든지 이런 쪽을 지금 선두로 해서 조금씩 반응이 좀 오고 있는데, 자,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먼저 좀 한번 파악을 해보시고 돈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 시장에서 요거를 먼저 좀 해석을 같이 좀 해보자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다양한 좀 제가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시장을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을 좀 드리고자 영상을 좀 제작을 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현대바이오의 일봉 차트입니다. 사실 지금 제약바이오 업종들 종목들 보시면 뭐 차트라고 할 것도 없이 대부분의 시세가 좀 처지고 있어서 좀 재미가 많이 없을 겁니다. 자, 일단 오늘 어떤 쪽이 좀 강한 흐름을 보였을까요? 오늘의 특징적인 섹터는 바로 증권주였습니다. SK증권이라든지 오늘 굉장히 21%대 급등 보였죠? 상상인증권, 그쵸? 그리고 유안타증권, 그 다음에 KTB투자증권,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코리아에셋, 그쵸? 코리아에셋 투자증권, 뭐 유화증권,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증권 종목들이 다 좋은 시세를 좀 보여줬습니다. 유진투자증권까지 이렇게, 그쵸? 좋은 시세를 좀 보여줬는데 우리금융그룹에서 유안타증권을 인수한다는 얘기가 들면서 실적 기대감도 좀 부각이 되면서 이 업종 자체의 전체적인 수급이 유입이 좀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에 따라서 이 자전거 업황이 계속해서 개선이 되고 있었어요. 작년부터 전기 자전거 시장까지 확대가 된다라는 내용 때문에 우리 삼천리 자전거라든지, 그쵸? 뭐 알톤 스포츠 이런 종목들이 또 오늘 강세를 보였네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철강 쪽 보시면은 KG 동부제철, 그리고 동국제강, 문배철강, 그쵸? 이런 종목, 부국철강, 이런 종목들이 오늘 또 강세를 보였어요. 우리 VIP님들 같은 경우에도 KG 동부제철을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리딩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미국의 무역확장법 개정 논의 속에서 철강이나 알루미늄, 이런 쿼터제 철회 기대감, 이런 것들을 좀 반영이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보시면은요, 이런 거는 전방산업이 지금 전체적으로 경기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철강 쪽도 계속해서 원자재로 사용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관심을 가져봐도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포인트예요. 여기서부터가 포인트인데, 자, 오늘 추가적으로 힘이 좀 가장 많이 실렸던 섹터가 어디가 있을까요? 바로 진단키트나 음압병실 쪽, 그쵸? 랩지노믹스, 뭐 씨젠, 바디텍메드, 그쵸?
바디텍메드, 뭐 휴마시스는 기존에 올라왔었고, 그 다음에 뭐 엑세스바이오, 그쵸? 이런 것들이 오늘 좀 바닥으로부터 올라오고 있고, 우정바이오나 뭐 시스웍 이런 것들도 같이 함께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700명 가까이 기록을 좀 보였고, 다시 한번 재확산이 될 것 같다는 우려감 때문에 상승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우리가 2020년도 초반을 떠올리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수혜를 받았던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진단키트가 단연 1등을 차지를 했었죠. 그러면서 뭐 비대면 관련된 종목들이라든지 알코올 쪽이라든지 뭐 원격 교육이라든지 등등 다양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진단키트 쪽으로 좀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작년하고 좀 다른 점은 뭐냐면, 이렇게 시세가 나오다 보면요, 우리 사실은 백신이나 치료제 쪽으로 기대감이 좀 실리다 보면은 관련된 지금 증권주 하나만 이렇게 시세를 내줬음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증권업종 전체가 분위기가 살아났죠. 이런 것처럼 코로나로 한번 치료제로 엮이면 치료제 업종, 또 뭐가 있습니까? 백신으로 엮이면 백신 업종 같이 이제 좋은 시세를 내줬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 슬슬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수혜를 보던 쪽으로 수급이 유입은 되는데, 여기서도 먹거리를 찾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 치료제나 백신 쪽으로는 개별적으로 움직일 거다. 우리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그쵸? 경구용 치료제. 자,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2월 말쯤, 요때쯤, 그쵸? 요때쯤이 시세죠. 경구용 치료제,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가 동물 실험에서 효과를 보였다라는 소식으로 급등을 좀 보였었고요. 현대바이오는 대주주인 CN팜과 경구 치료제를 같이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항바이러스 효력 시험이 어떤 중간 결과를 발표를 했었고, 이 부분이 다시 한번 아직까지 모멘텀으로는 살아있지만, 근데 사실상 이제 전임상 단계이기 때문에 좀 추가적인 어떤 결과값은 좀 더 지켜봐야겠죠. 근데 좀 이제 특징적인 부분은 뭐냐면은 개별적으로 움직이겠지만, 과거에는 다 같이 강하게 움직였지만 지금은 개별적으로 움직일 수는 있는데, 개별적인 이슈도 사실 최근에는 안 먹혔어요. 일부 다른 종목들이 최근에 좋은 시세를 보여주고 코로나 치료제 쪽으로 어떤 호재성 재료가 나와도 사실 상한가도 못 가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언급만 나오면 그냥 상한가 직행인데 올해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렇죠? 여기에 이제 주목을 덜 하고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개별적인 이슈가 나온다면, 근데 오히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코로나 확진자 수가 다시 급증을 하면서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딱 이 타이밍에 정말 좋은 이슈 한 번만 딱 터져주면 정말 지금은 상한가 그냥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뭐 지켜봐야겠죠. 아무튼 뭐 그런 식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약바이오 업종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우리가 뭐 다른 개별적인 이슈가 있어서 쫓아가는 게 아닌 이상 제약바이오를 매수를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죠? 지금은 얘네들을 가져갈 이유가 없다. 현대바이오도 시가총액이 1.5조 정도가 되는데 매출이 125억 원밖에 안 됩니다. 연간 매출이. 비싸죠? 단순하게 value로만 봐도 비쌉니다. 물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들에 대한 가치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비싸요. 지금은 비쌉니다. value로 따지면 비싸긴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뭔가 무엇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정말 매수하기 어려운, 그리고 버티기에도 어려운 시세를 계속 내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제약바이오 업종이 굉장히 침체를 맞고 있지만 다시 한번 진단키트를 선두로 해서 분위기가 좀 살아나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료방에 입장하시면 또 제가 이러한 다양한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드릴 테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무료방에서 이런 단기적인 종목들도 계속 제가 사인을 드리고 같이 매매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백광산업 뭐 한 분, 어떤 분은 이렇게 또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빅히트도 뭐 24%대 수익, 뭐 DSC 인베스트먼트도 이렇게 단타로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시고요. 여러 가지 코퍼스 코리아, 지란지교 이런 것들, 그렇죠? 이런 것들 단타로 수익을 계속 챙겨오는 종목들, DSC 인베스트먼트 무료방에서도 어떤 회원님께서 185만 원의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단기적인 종목들도 무료방에서 다 소개를 해드리니까 오셔서 좀 참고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 밖에 지금 경기가 좀 좋아지고 있는 상황, 여러 가지 시장 상황이 좋아지는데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겠죠. 다양한 실적주들, 코스피가 정말로 신고가를 써나가기 위해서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해야 될 종목들 좌측 아래 번호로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 VIP방에 지금 바로 오셔서 같이 우리가 준비를 좀 해나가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각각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쪽으로 성함 문자 발송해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